이게 항상 1번에 시험에 나오죠. 자, 민법 103조 반사회적 법률행위 아닌 게 있습니다. 즉 103조 무효 아닌 게 있죠. 이게 먼저 강박은 110조 취소지만 103조가 아닙니다. 다음 강제집행 면할 목적도 103조 아니에요. 다음 통정허위 표시는 108조 무효이지만 103조가 아닙니다. 다음 명의신탁은 부동산 실명법 위반 무효지만 103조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양도세 등등 조세가 나오면 103조가 아닙니다. 이걸 외워두는 겁니다. 우리가 강강수월래 하잖아요. 강강수월래 대신 강강어신조 외워요. 강강어신조 외우세요. 자, 다 같이 해보세요. 강강어신조 외웁니다. 근데 시험은 대부분 강강조 이걸로 끝납니다. 그래서 강강조 하시다가 가끔 강강어신조 하면 되겠어요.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은 반사회적 법률로 무효가 아닌 거 그랬죠. 그럼 1번부터 읽을 게 아니라 아까 강강조 외우셨잖아요. 강강조 빨리 찾아보세요. 이 강제집행 보이죠? 그냥 1번이 바로 5번이 답입니다. 이렇게 강강조하면 1초 만에 답이 보입니다. 그 다음 이게 민법에서 제일 중요하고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아마 전과목 통틀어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와요. 1년에 3문제까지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 물권 변동할 때 등기를 요하는 것과 요하지 않는 게 있어요. 먼저 등기를 필요로 한다. 요하는 것은 이제 186조 법률행위와 245조 취득시효 딱 두 가지입니다. 그럼 자, 먼저 법률행위가 뭐죠? 법률행위? 법률행위는 당사자가 원해서 하는 거죠. 니랑 나랑 원해서 하는 거. 누가 시킨 거 아니죠. 내 의사에 따라 원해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법률행위가 엄청 많아요. 법률행위가 먼저 물권 중에 소유권이 넘어가는 법률행위가 매매, 교환, 증여죠. 그럼 얘들은 죽어도 죽어도 등기해야 됩니다. 예외가 없어요. 그래서 법률행위로 물권 취득을 하면 죽어도 뭐 해야 된다? 등기해야 된다. 예외가 없습니다. 그 다음 물권 중에 소유권뿐만 아니라 제한물권, 즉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설정 취득을 둘이 원해서 하죠. 법률행위예요. 양도 이전도 둘이 원해서 하죠. 법률행위입니다. 그럼 다 죽어도 뭐 해야 된다? 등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유물 분할할 때 협의가 법률행위죠. 둘이 원했잖아요. 둘이 원했죠. 등기해야 된다. 그 다음에 공유물 분할 속하지 않는데 판사가 재판한 게 아니고 당사자가 법원에서 이게 협의한 겁니다. 당사자가 협의한 거예요. 그럼 여기는 법원 밖에서 한 것이고 여기는 법원 안에서 했죠. 아무튼 둘 다 당사자가 원해서 했으니까 이거 법률행위예요. 둘 다 분할 등기해야만 효력이 생깁니다.
다음 이행 판결이 뭘 이행하는 거죠? 뭘 이행해요? 너희들이 한 법률행위를 이행하는 겁니다. 매매라면 매매를 이행하고 교환이라면 교환을 이행해요. 그러니까 이 자체가 법률행위입니다. 그냥 매매로 바꿔 읽어도 돼요. 그럼 등기해야 된다. 그러니까 형성 판결이 등기 없이. 이건 매매입니다. 등기해야 된다. 일단 물권을 포기한다. 포기는 내가 원해서 내 의사에 따라죠. 그러니까 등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유지분이나 합의지분 포기 다 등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245조 점유취득시 완성 등기해야 돼요. 그래서 법률행위는 다 자기들이 원해서 한 거죠. 그 취득시효 등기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등기를 요하지 않는 게 있는데 시험 이게 더 중요합니다. 187조. 그래서 법률 규정은 물권 변동이 이게 187조죠. 자, 먼저 상속은 피상속인 사망 시 공용징수는 수용 개실. 여기서 판결이란 아까 형성 판결이죠. 형성 판결이란 판사가 한 거예요. 판결로서 법률관계를 형성해 준 거죠. 당사자가 한 게 아니라 제3자 판사가 해준 거라 이건 법률행위 아닙니다. 그래서 등기하지 않는다. 다음 경매는 매각등 완납 시 기타 법률 규정에 의한 부동산에 관한 물건의 취득은 등기를 요하지 아니한다. 그러나 등기를 하지 아니하면 이를 처분이 곧 양도 법률행위죠. 그럼 법률행위는 등기해야 되죠. 그래서 취득할 때는 등기 없지만 양도할 때는 등기해야 됩니다. 즉 세금 내야 돼요. 세금 내야 등기해 주니까. 그래서 세금 내고 팔란 말이죠. 두 개 잘 비교합니다. 그리고 시험에 제일 중요한 게 여기 빨강색 기타 법률규정, 기타 법률규정 이게 시험에 제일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일단 했어요. 이렇게 4개 외우시고 이제 기타 법률규정 이걸 다음 페이지 볼게요. 이제 양이 엄청 많습니다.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이걸 어떻게 외우냐고요? 아, 제가 있잖아요. 제가 다 외우게 해드립니다. 자, 등기를 요하지 않는 게 첫째, 신축하면 등기 없이 소유권 취득합니다. 다음 법정이 법률 규정 약자죠. 그럼 등기 없이. 그래서 전세권 법정갱신, 또 법정지상권 취득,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취득, 법정저당권 취득, 다 취득은 등기 없이. 양도할 때 등기하라 그랬죠. 근데 취득은 등기 없이. 그 다음 용익물권이 존속 기간이 만료되면, 예를 들면 전세권이라면 말소 등기 없이 물권이 소멸합니다. 여기도 저당권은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면 여기도 말소 등기 없이 소멸하고, 혼동이 일어나도 말소 등기 없이에요.
그 다음 마지막에 뭐 나가리가 있네. 나가리가 뭔가 깨졌다. 그 말 깨졌다 말 깨졌다. 즉 원인행위가 깨졌다 실효입니다. 지금 매매계약했다면 그 뒤에 다 매매가 깨진 거죠. 무효가 되거나 취소, 해제, 합의해제, 효력소멸, 해제 조건 성취, 다 계약이 깨졌단 말, 나가리 있단 말이죠. 그럼 이것은 말소 등기 없이도 물권이 자동 복귀합니다. 무슨 등기 없이? 말소 등기 없이. 좀 이따 확인하겠지만 여기 기 보여요? 기피 혼나가 좀 이따 기피 혼나가 말소 등기 없이입니다. 그 다음 집합건물에서 구분 소유 취득할 경우에 공용부분 등기 없이 취득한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집합건물법이에요. 일동 건물 중 구분된 건물 부분이 구조상, 이용상 동일성을 갖추고 구분행위로 인한 여기도 구분 소유권도 등기 없이 취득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민사특별법, 집합건물법 영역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잘 보세요. 그 다음 용역지 소유권 이전에 따른 지역권 이전도 등기 없이 따라가고, 다음 이건 뭐 특별히 외울 필요 없죠. 분묘를 등기할 수 있나요? 등기 이건 애초에 못하죠. 봉분이 공시하는 거지 등기 못합니다. 그래서 분묘기지권 취득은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그럼 이건 외울 필요 없으니까 여기 앞까지 이제 다 외웁니다. 이거 해마다 안 나온 적 없어요. 그럼 잘 보세요. 이제 신법을 지켜야겠죠. 신법을 안 지켜요. 신법을 기피한다. 신법을 기피한다. 그럼 국가한테 혼나요? 혼난다. 국가한테 어떻게? 혼난다. 혼나, 혼나고, 혼나고, 고. 우리 막 뭐뭐하공 그러죠. 뭐뭐하공. 밥도 먹공, 영화도 보공, 커피도 마시공 막 그러잖아요. 귀여운 척. 그래서 혼나공, 혼나공. 어떻게 혼나냐면 여기 구분 소유권 있습니까? 이 구분 소유권을 최대한 빨리 발음해 보세요. 최대한 빨리. 그러면 구분 소유권, 구분 소유권, 구속, 구속, 구속이 돼요. 여기 구속. 이 보여 굵은 시 구속, 이 기역자 구속. 그래서 구속 됩니다. 구속. 그리고 여기 마지막 구속 대지, 지, 구속 대지, 지까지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구속 그리고 대지 하시면 돼요. 그럼 다시 보세요. 자, 신법을 지켜야 되죠. 기피하면 어떻게 해요? 국가한테 혼나공, 혼나고 어떻게 혼난다? 구속대지. 그럼 제가 노래를 해볼게요. 노래. 자, 보세요. 노래. 신법 기피 혼나고 구속대지 됩니다. 다시 시작. 신법 기피 혼나고 구속대지 돼요. 그 중에 아까 말씀드린 거 여기 기피 혼나 있죠. 보잉 빨간색 기피 혼나. 얘들이 말소 등기 없이에요. 무슨 등기 없이? 말소 등기 없이. 다시 신법 기피 혼나고 구속대지 외워요. 그리고 기피 혼나가 말소 등기 없이. 여러분 그러면 이 노래가 지금 동요가죠. 동요.
이걸 제가 트로트 해볼게요. 요즘 영탁 아세요? 영탁? 영탁이 제일 잘 나가죠. 찐이야, 찐이야 아세요? 찐이야? 자, 써놓고 이제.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신법 깊이 혼나고 구속되지요. 마지막에, 자, 마지막에 이게 깊이 혼나 말씀기 없이요. 이것을 깊이 혼나 말소등기 없이 이렇게 하세요. 다시, 자, 다 같이 시작. 다시 신법 깊이 혼나고 구속되지요. 깊이 혼나 말소등기 없이 하시면 돼요. 아, 훌륭하죠? 이런 암기법 전국에 저밖에 없어요. 전국에. 외우면 무조건 문제 맞습니다. 제가 좀 노래를 못하지만 기가 막히게 암기법 이거. 영탁이 저한테 쫓아갈 줄 몰라요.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상하게 문제를 보자마자 왜 P가 보이지? P? 저만 보일까요? 아까 깊이 혼나 말소등기 없이 P, 깊이 혼나. 그럼 피담보채권이 소멸하더라도 이미 틀려. 소멸하면 저당권 말소등기 있어야 틀렸잖아요. 그죠? 깊이 혼나 말소등기 없이. 그래서 바로 그냥 5번 답입니다. 또 속으로 자기가 문제 만들었으니까 그게 아니에요. 이 암기법을 외우잖아요. 그럼 이게 눈에 탁 띄어 이게. 여러분도 외워보세요. 제 말 믿고. 자, 그럼 이제 12번. 부동산 물권 변동과 등기 설명 틀린 겁니까? 1번. 기존 건물 멸실 후 건물이 신축된 경우 기존 건물에 대한 등기는 신축 건물의 등기로 유용할 수 없죠. 등기부를 새로 개설해야 됩니다. 2번. 2번은 자, 구분소유권 구속 취득한 경우 등기 없이 맞았죠? 구속대치. 3번. 중복된 소유권 보존등기. 이게 이중보존등기. 이중보존등기가 무효이더라도 자, 가등기 권리자는 본등기하지 않는 한 아무 효력 없어요. 그래서 이자는 그 무효등기 말소 청구할 수 없다. 본등기 전에는 어떠한 효력도 없습니다. 4번 합의지분 포기가 법률행위죠. 내가 원해서 했죠. 그럼 등기해야 됩니다. 등기해야 돼요. 정답이 바로 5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13번 등기 추정력 옳은 겁니다. 1번 건물 소유권 보존등기. 보존등기는 최초로 소유권 취득이, 즉 원시 취득이 추정되죠. 그럼 보존등기 명의자가 이를 신축한 것이 아니래요. 아니라면 그 등기 권리 추정은 깨진다. 인정되지 않죠. 틀렸습니다. 2번 이 시험에 잘 나오죠. 등기부상, 자, 물권 변동 당사자 나왔나요?
이걸 같은 말로 권리변동 당사자 그래요. 다시 같은 말로 뭐란다? 권리변동 당사자. 그럼 네 글자, 네 글자로 뭐라 할까요? 네 글자로. 그렇죠. 전소유자, 전소유자. 한 글자, 한 글자 뭐래? 한 글자. 갑, 갑. 왜냐하면 갑 나오고 을이 나올 거니까. 그렇게 다 시험에 나왔어요. 그러면 앞사람에게도 등기 추정력 원용될 수 있다죠. 앞사람에게 등기 추정력 주장할 수 있다. 3번 등기된 부동산에 관해서 여긴 점유 추정력 200조 인정되지 않죠. 여기 동사만 인정되는 거죠. 4번 자, 원인 없이 부적법 말소. 그럼 원인 없이 부적법 말소란 말소가 잘못된 거라 말소 안 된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럼 유효를 읽어, 유효. 말소가 잘못된 거라 유효, 유효. 그럼 등기 죽었어요? 살아있어요? 살아있네. 다시 말소가 잘못됐으니까 살아있네. 살아있어요. 유효. 말소된 등기는 이 말이 넘어가 안 됩니다. 그 회복 등기가 맞춰지기 전에도 그래도 유효, 살아있네. 말소된 등기의 등기 명의는 적법 권리자로 추정되죠. 살아있으니까. 맞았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입니다. 5번은 자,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보존을 위한 가등기에서 본등기가 행해지면 물권 변동 효력은 가등기한테 들렸죠. 순위만 가등기로 소급하고 물권 변동은 본등기한 그때부터 발생합니다. 그래서 옳은 거라 정답이 4번입니다. 많이 맞고 있나요? 앞부분은 좀 많이 맞았죠. 근데 물권이 약간 좀 많이 나가죠. 그러니까 물권이 외울 게 많아서 그래요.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근데 계약법이 좀 쉬워지니까 뭐 희망 잃지 마세요. 자, 17번 공유 설명 옳은 겁니까? 1번 각 공유자는 단독으로 공유물 분할을 자유롭게 청구할 수 있고, 이때 공유물 분할은 다음 틀렸죠? 이건 전원동의죠. 2번 부동산 공유자 중 1인이 포기한 지분은 국가가 뭐 깡패입니까? 국가한테 간 게 아니라 다른 공유자들에게 가는 거죠. 3번 공유자 중 1인이 다른 공유자 지분권을 대외적으로 주장한 행위는, 그럼 지분은 각자 각자 별개입니다. 그러면 공유자 1인 갑, 갑하고 을 지분 별개의 별개. 따라서 공유물 보존으로 볼 수 없답니다. 갑하고 을 지분 별개예요. 별개. 4번 공유자 전원이 분할 절차에 참가된 공유분할은 이게 맞았죠. 공유물 분할은 언제나 전원 참여. 한 명이라도 빠지면 무효가 됩니다. 5번 공유자 중 1인 지분이 설정된 담보물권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공유물 분할로 인해서 설정잡부로 분할 부분에 집중되는 거 아니죠? 당연히 집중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옳은 거라 4번이 정답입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18번. 지상권 설명 옳은 거네요. 1번. 지상권이 있는 건물 양수인, 양수인이 매수인, 매수인은 건물 소유권을 취득하기 전에 지상권만 따로 양수할 수 있죠. 그러니까 건물 소유권하고 지상권 따로따로 분리할 수 있죠. 그래서 지상권만 양수할 수 있다. 없다가 틀렸죠. 2번. 지상권자가 2년 맞아요. 2년 이상 지료를 지급하지 아니한 때 지상권 설정자, 자, 설정자가 누구죠? 소유자, 시옷, 시옷. 앞에 설정이 시옷이죠. 얘가 소유자, 소유자요. 시옷, 시옷. 소유자는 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2번이 정답이네요. 2년, 2년, 2년. 임대차는 2기, 지상권 2년. 3번 지상권 존속기간을 영구약정하는 거 가능하죠? 유효, 유효다. 4번 지상권 설정 목적이 된 건물 기타 공작물이 멸실하면 그럼 다시 지으면 되죠? 다시 지으면 돼요. 지상권 소멸한다. 틀렸습니다. 5번 지상권자 지로연체를 이유로 지상권이 소멸한 경우에 건물이 지상물이 현존하여도 지상물 매수청구권은 인정되지 않죠. 이 매수청구권은 이런 채무불이행 그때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기간 만료일 때만 인정되죠. 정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19번입니다. 지역권 설명 틀린 거죠. 1번 지역권의 저당권 설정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용익물권 중에 지상권, 전세권은 저당권 설정할 수 있지만 지역권 안 됩니다. 그럼 기역 틀렸으니까 밑에서 기역을 빨리 찾아요. 기역. 이 기역 없죠? 이 기역 없죠? 이 기역 없죠? 그러면 디귿, 리을 둘 중에 하나만 알면 되네요. 그러니까 니은 이 긴 거 괜히 읽을 필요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다 읽고 풀죠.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렇게 머리를 써가지고 유기적 같이 보세요. 그럼 자, 디귿, 리을 뭐가 더 짧아요? 리을이 짧죠, 리을. 그럼 리을을 먼저 읽어요. 그래서 토지 불법 점유자 보호할 필요 없죠. 그럼 통행지역권 시효취득 주장할 수 없다 해서 맞았네요. 정답이 몇 번입니까? 맞았으니까 그럼 디귿 통행지역권은 토지 소유자에게만 인정된 게 아니고 적법 점유자 다 가능하죠. 지상권자, 전세권자에게 인정된다. 틀린 거라 아까 정답 이미 나왔죠. 정답은 몇 번이죠? 4번. 그러니까 디귿 원래 안 풀어도 풀 수 있었죠. 리을의 힘이 나왔습니다.
다음 20번. 네, 전세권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설정행위를 금지하지 않으면 전세권자는 전세권을 물권이라 타인에게 양도할 수 있습니다. 2번 전세권자가 그 목적물 성질에 의해서 다음 무슨 용도? 정해진 용도에 따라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지 않으면, 다음 전세권 설정자가 누구라고요? 시옷, 시옷, 소유자. 그럼 소유자가 전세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죠. 3번 건물 사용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전세권에 상린관계는 용익권에도 다 적용 준용됩니다. 예, 준용되지 않다가 틀렸죠? 답이 3번입니다. 4번 전세권 설정자가 누구라고요? 소유자, 시옷, 시옷, 소유자가 전세권 반환을 지시하면 전세권자는 경매할 수 있습니다. 5번 전세권자는 사용 수익, 점유하면서 사용 수익하잖아요. 그래서 점유가 침해당하면 당연히 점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정답이 3번입니다.